야, 봐봐. 야, 이제 연습 문제 하자. 자, 4번 볼게. 야, 이거는 되게 좀 유명한 증명이야. 알았어? 자, 봐봐.
그래서요?
우리가 보여줄게. 자, 봐봐. 우리가 AB가 실수일 때 절대값 A 마이너스 절대값 B는 절대값 A 마이너스 B보다 작거나 같다를 증명할 거야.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절대값이나 루트가 있으면 제곱해서 하기로 했지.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어. 봐봐. 자, 우리가 여기서 AB가 실수란 건 아는데 A가 큰지 B가 큰지 알아 몰라?
몰라.
그럼 얘는 양수야 음수야?
몰라.
뒤질래?
<laughs> 아, 네.
모른단 말이야. 맞아? 자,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들어. 근데 이건 알지? 봐봐. 잘 들어. 자, 절대값 A 마이너스 절대값 B는 절대값 A 마이너스 절대값 B보다 작거나 같다. 맞아?
왜지?
여기 전체 절대값 씌우면 당연히 작거나 같을 거 아니야. 얘가 양수면 같을 거고 음수면 작을 거니까. 여기가 됐어? 그래서 나는 뭘 증명할 거냐면 이걸 증명해 버릴 거야. 요거. 자, 요게 증명되면 얘는 당연히 얘보다 작겠지. 작거나 같겠지. 맞아? 그래서 나는 요 대신 요걸 증명해 버릴 거야. 알겠어? 왜? 이렇게 함으로 인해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지. 그럼 양변은 뭐 할 수 있어? 제곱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럼 가자. 그럼 얘부터 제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2 절대값 ab 플러스 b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이해돼?
I understand.
너는? 돼?
Understand.
자, 그럼 우리가 a제곱 a제곱 없어지고 b제곱 b제곱 없어지지? 맞아? 자, 봐봐. 자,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여기는 절대값 ab가 되고 여기는 ab가 되는데 부등호가 어때야 돼?
반대쪽.
바뀌어야 돼. 그럼 이거 맞아 아니야?
맞죠?
그치, 어떤 수에다 절대값 씌우면 당연히 크거나 같겠지? 그래서 증명 끝. 됐어? 얘가 성립하기 때문에 얘는 당연히 얘보다 작거나 같은 거야.
답은 생략.
생략 써면 돼. 자, 됐어?
이미 생명 썼어요.
야, 이거 보기만 하면 돼. 너는 증명하는 거는 어차피 다 내가 할 거니까. 자, 다음 5번 보자. 야, 5번 봐봐. 자, 다음은 x가 2보다 크대. 아, 봐, 빨리 우혁아. 자, x가 2보다 크기 때문에 봐봐. 얘는 뭐가 돼버려? 양수가 돼버리지.
아마도요?
그럼 얘도 양수가 되지.
네.
그래서 내가 산술기하를 쓰려고 했어. 최대 최소 구하라고 했으니까. 근데 문제가 생겼어. 야, 얘네 둘이 곱하면 값이 일정해 안 일정해?
안 일정해.
안 일정해요.
안 일정하지? 그래서 나는 뭐 할 거냐면 쟤를 값을 일정하게 만들 거야.
아, 혹시
What?
그치, 봐봐. 그럼 지금 x제곱에다가 내가 4를 빼버려 그냥.
네, 저럴 줄 알았다.
어쩌라고.
됐어? 근데 식이 바뀌어버렸지? 그럼 뭐 해줘야 돼?
네.
4를 더해줘야 돼.
아,
여기까지 됐어? 봐 그냥 우리가 이따 됐어?
네.
자, 그럼 이렇게 하고 보니까 지금 얘는 일정하지? 그리고 얘는 뭐가 돼버렸어?
두 개의 양수의 합이 돼버렸네.
오.
그럼 얘 뭐 쓸 수 있어?
Yeah.
산술기하 쓸 수 있네. 두 배의 루트 얘 곱하기 얘 얼마야?
25.
25네. 여기 봐, 좀 봐.
네.
25지? 그럼 얘 뭐야? 10이네. 그럼 얘는 10보다 크거나 같지? 근데 여기 뭐가 더해져 있어? 4가 더해져 있기 때문에 최소값은 얼마야?
14.
4번이 되는 거야. 이해돼?
오.
그래서 산술기하는 막 이렇게 되게 많이 쓰여. 자, 한번 더 해볼까? 자, A, B, C가 양수래. 느낌 오지?
4, 5, 6 한다고?
아, 뭐야.
<laughs>
오.
자, 그만큼 내 숙제가 없어진다는 소리야. 자, A, B, C가 양수래.
아.
그러면 뭐가 생각나? 양수니까.
좋은 생각.
그치, 좋은 생각? 산술기하 평균. 그래서
<laughs> 젠장.
<laughs>
봤더니, 야, 지금 봐봐. 곱이 일정하거나 합이 일정하게 만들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어떻게?
없어요.
없어요.
지금 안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 분리를 시킬 거야 다. 봐봐 얘들아.
나니.
A분의 B 더하기 A분의 C 더하기 B분의 C 더하기 B분의 A 더하기 C분의 A 더하기 C분의 B.
2분의 2분의
그리고 약간 순서를 바꿔볼게. 자, A분의 B 더하기 B분의 A, A분의 C 더하기 C분의 A, B분의 C 더하기
어, 아니.
더하기 C분의 B, C분의 B, C분의 B.
C분의 B. 자, 이렇게 놨더니, 아, 조용히 해. 자, 얘네 둘이랑 얘네 둘이랑 얘네 둘의 곱이 어때?
오,
똑같아요.
그치, 일정하단 말이야.
똑같아요.
똑같은 게 아니라 일정하단 말이야.
네.
일정하네.
그럼 이제 뭐 쓸 수 있어?
아.
산술기하를 쓸 수 있어. 그럼 얘네 둘만 보면 산술기하 쓰면
와.
아.
두 배의 루트 얘네 곱 얼마야? 1이지. 자, 얘도 두 배의 루트 1이지. 자, 얘도 두 배의 루트 1이지.
네.
그럼 얘 최소값 2, 최소값 2, 최소값 2야. 그럼 전체적으로 최소값은 얼마야?
네.
6이야.
그치.
6이요.
답은 6이 되는 거야.
네.
됐어? 자, 그 다음 문제 가자. 9번 생각보다 저건 사실 어려운 거야 얘들아. 내가 처음이라 5, 6번을 생각 못할까 봐 내가 다 풀어준 거야.
생각보다 어려운 거야.
자, 9번 보자. 자, 9번은 사실 내가 이거 부등식 파트에서 잠깐 다뤘거든. 이거랑 비슷한 문제.
아니요.
상에서 기억 못하겠지만 내가 다뤘어.
아, 기억나요.
보자. 자, 그럼 나는 이제 이걸 어떻게 증명할 거냐면 봐봐. 일단 봐봐.
아, 왜 저래?
자, 우리가 얘부터 증명하자. 자, 얘가 옳지 않은지 찾으려면 증명해보면 되잖아.
네.
단 조건이 뭐냐면 AB는 양수고 A제곱은 1보다 크거나 크고 B제곱은 B 4제곱은 A제곱보다 크대. 됐어?
4제곱?
내 시야가 틀린 게 아니었거든. 저 B 4제곱인 줄 알았는데 4제곱 맞네.
4제곱 맞아. 자, 기역 먼저 보자.
뭐야, 내 시력 뭐야?
아, 조용히 해.
아, 네.
자, 기역은 우리가 저 옆에 있는 걸 이항을 시킬게.
자, 이게 맞나 아닌가 보면 되지.
네.
그럼 얘 통분
좀 아래 것도 4제곱인데요.
아, 그러네. 미안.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얘네를 통분하자. 그럼 얘는 뭐야? 1 플러스 a제곱 1 플러스 b제곱 b 4제곱 분의. 자, 여기 얘 곱하니까 a제곱. 맞아? 그다음 얘 곱하니까 플러스 a제곱 b 4제곱. 됐어? 그 다음 얘 곱하면 마이너스 b 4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제곱 b 4제곱이 되겠네. 이렇게 됐어? 자, 그 다음 얘랑 얘랑 없어지지? 자, 여기서 얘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얘 어차피 양수인 거 다 알지? 맞아? 그 다음 a제곱 빼기 b 4제곱이래. 근데 누가 더 커? b 4제곱이 더 크지? 맞아? 그럼 얘네 둘이 계산하면 뭐가 돼?
음수다 대.
음수가 되겠지? 그럼 양수분의 음수는 뭐야?
음수다.
어, 음수다. 맞아, 틀려?
맞다.
어, 그래. 기억이 맞네 이렇게.
맞다 이거.
됐어? 이제 니은 가자. 자, 니은은 아, 디귿 마지막일 거야.
디귿 먼저 가시죠. 왜냐면 저거 지금 저거 번호 보면 기역 니은 기역 디귿 기역 니은 디귿이잖아. 기역도 있지만 그럼 디귿을 보는 게 좀 더 지금 시간적으로는
어차피 답 찾는 건 똑같아. 조용히. 자, 니은 보면은 우리가 b제곱분의 1, 그 다음 넘길게. 마이너스 a분의 1, 그 다음에 0보다 작다지. 맞아? 그럼 얘 통분하자. 그럼 a제곱 a b제곱분의, 자, 여기 뭐가 들어가? a 마이너스 b제곱이 음수다가 들어간단 말이야. 됐어? 근데 문제에서 ab 자체가 양수래. 맞아? ab 자체가 양수지? 그럼 얘는 뭐야? 얘는?
양수.
어, 얘 양수. 이건 자명하네. 맞아? 그럼 이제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만 따지면 되는데 이 형태를 만들면 되잖아. 자, 잠깐 볼게. 자, 이거 두 개를 가지고 나는 저걸 만들 거야. 자, 넘겨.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 4제곱은 0보다 작다지. 그럼 얘 합차네? 이렇게. 맞아? 근데 얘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
무조건 양수지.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돼요.
음수가 돼야 돼. 그럼 얘가 뭐야?
음수래요.
음수. 그럼 양수분의 음수니까 뭐야?
음수.
음수가 맞네.
맞다 이거.
그럼 니은도 맞아. 자, 마지막 디귿 가자. 지울게.
디귿은 틀리다고 봅니다.
응, 맞아, 틀려. 자, 디귿 볼게. 자, 디귿 보면은 a 4제곱 b제곱은 a제곱 b 4제곱보다 작다. 그럼 얘가 봐봐. a제곱 b제곱으로 나눌 수 있겠네. 어차피 둘 다 양수니까. 그럼 얘 뭐가 돼? a제곱이 되고 얘는 b제곱이 되지. 맞아? 그럼 이거는 쟤를 만족시키면 무조건 얘가 된대.
맞아? 근데 얘는 틀리기 때문에 증명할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우리는 반례를 들 거야, 반례.
발레?
네.
이게 성립하지 않는 걸 찾을 거야, 저 중에서. 알겠어? 야, 그럼 내가 a제곱이 b 4제곱보다 작은데, a제곱이 b 4제곱보다 작은데 a제곱이 b제곱보다 작은 걸 찾아보자. 오케이? 자, a에 뭘 넣을 거냐면 나는 뭐 있냐? 1.1.
5.
아, 1.2 넣자. 그다음 b에 1.1을 넣을게. 오케이? 그럼 얘는 성립 안 하지? 제곱하면 얘는 1.149, 얘는 1.21이니까. 맞니?
네.
근데 얘 제곱하면 얼마야? A제곱은 1.449. 맞아? 자, B 4제곱은 1.21 곱하기 1.21이잖아. 곱하면 얼마냐? 아, 귀찮네.
왜 하는 거야? <laughs>
하자. 1, 2, 1, 2, 4, 2, 1, 2, 1. 그 다음 소수점이 4개 있어야 돼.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끊기네. 그럼 1.4641. 자, 이렇게 되겠네.
오.
와, 미쳤네.
맞아?
네.
얘는 1.4641이지.
네.
자, 그럼 얘가 커, 얘가 커?
아래 거.
얘가 크지? 그럼 쟤는 만족하지? 근데 얘는 만족해, 안 해?
얘는 안 불확실하죠.
안 해요.
안 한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틀렸어.
3번.
오.
알겠어? 자, 우리가 거짓을 증명할 때는 반례 쓰면 편해.
3번.
반례는 안 되는 거 찾으면 바로 무조건 거짓이야. 자, 그래서 그 다음 11번 가자. 야, 11번은 뭐가 냄새가, 무슨 냄새가 나?
좋은 냄새.
거북알 냄새? 자, 와.
하하하하.
얘는 지금
여기서 쌤, 여기서 그 유튜브에 막 거북알 사건 막 그런 거 써요. 거북알 여기서 거북알 사건이란.
아, 조회수 1도 안 나와.
자, 봐야.
<laughs>
자, 너무 설명충이고. 자, 봐야. 지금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나왔으니까 우리 뭐가 생각나야 돼? 코시 슈바르츠가 생각나야 돼.
아, 이런 호기 좀
슈뱅 슈바르츠.
이런 슈바르츠.
<laughs>
자, 봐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자, 계수들을 봤더니 뭐야? 1, 1, 1이지?
네.
그럼 여기 뭐가 되는 거야?
3.
3이 되는 거네? 이해돼?
53.
자, 그리고 쟤 뭐야? 얘의 제곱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네. 여기까지 이해됐어? 아, 근데 얘들아 잘못 풀었네. 문제가 뭐야? 문제를 안 읽었네.
이런 식.
C의 최대값을 보래. C의 최대값을 보래. 그럼 얘는 이렇게 풀면 안 돼.
아.
C에 대한 식을 만들어야 돼. 아, 그래서 고난도였구나. 자, 이 문제는 사실 약간 좀 많이 나오는 문제야. 니네 문제집에. 뭐 학교 시험이나. 근데 좀 어려워, 처음에 봤을 때. 그러니까 너네는 와, 저렇게도 생각하는구나, 이해만 하면 돼. 알겠어? 자, 봐봐.
다 외워야 되겠네요.
자, 우리가 C의 최대값과 C의 최소값을 구하래. 그럼 C에 관한 식이 필요하겠지? 부등식이 필요하겠지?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제곱 제곱이 보이기 때문에 코시 슈바르츠를 쓰고 싶어. 근데 그 코시 슈바르츠를 쓰는데 뭐가 갖고 싶어? C에 관한 식이 갖고 싶어.
그래서 나는 이 C를 슬그머니 이항을 시킬 거야. 그럼 A 플러스 B는 1 마이너스 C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3 마이너스 C제곱이 되겠네.
와.
그리고 AB를 가지고 코시 슈바르츠를 쓸 거야. 그럼 없어지잖아 AB가.
오, 아, 거기.
자, 그럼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 다음 여기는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겠지. 근데 계수들의 합은 얼마야? 2네. 제곱의 합이니까. 그 다음 이렇게 되겠네. 여기까지 이해돼? 돼? 그럼 이제 우리가 A, B 다 없앨 수 있다. 왜? 저기 A, B 다 식이 있으니까. 그럼 이제 C에 관한 부등식이 나오는 거야. 그럼 얘는 이거 어려운 거야. 자, 6-2C제곱 이렇게 되네.
네.
맞아? 그럼 얘는 뭐야? C제곱 마이너스 2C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2C 플러스
그럼 이쪽 다 넘길게. 그럼 0보다 작거나 같다. 뭐가? 3C제곱 마이너스 2C 마이너스 5가. 근데 얘는 1, 3, 5, 1 마풀이잖아.
5. 5 1? 아, 예.
됐어? 근데 작거나 같다니까 사이값이지. 그럼 뭐야 얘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3분의 5보다 작거나 같다.
3분의 5. 네.
<clears throat> 자, 그럼 최대값 3분의 5, 최소값 마이너스 1 더하면 얼마야?
3분의 2.
그래서 3분의 2가 되는 거야. 자, 이건 내가 풀어서 쉬워 보이지만 이거 생각하기 되게 어려운 문제야. 알겠어? 뭐 숙제하다가 이런 문제 나오면 니네가 생각이 안 나면 유튜브 봐. 알았지? 자, 그 다음 보자.
아, 근데 이거 살짝 간단하지 않아? 왜냐면 C의 최대값을 중심으로 구하면 왜 처음부터 웃죠?
알았어. 아니, 너무 멋있어서. 멋있어서 웃음이 나. 자, 봐봐. 야, 보자. 자, 그 다음 도형에서 한번 활용해보자. 12번. 자, 이것도 좀 어려워. 이것도 니네가 2-2 공부가 잘 돼 있으면 잘 보이는데 안 돼 있으면 잘 안 보여.
나 2-2 만점 받았으니까 잘 돼.
오케이. 자, 보자. 믿고 간다. 자, 보면은 야, 믿고 간다.
뭐 한다고요? 뭘 믿고 와요?
아, 조용히 해 그냥. 자, 야, 보면은 이 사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근데 가로 세로 알아 몰라?
네.
몰라.
그럼 여기를 우리가 x, 아 조용히 해. 여기를 y라고 두자.
외웠는데.
여기까지 이해돼?
몰라.
네.
네.
이해되니? 자, 그럼 뭐 구하는 거야?
네.
x, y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야.
아, 저건 쉽네.
됐어? 자, 우리가 이거 푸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clears throat> 잘 봐.
아니, 아니, 잠시만.
첫 번째, 여기 얼마야?
너 CD.
X제곱 플러스 Y제곱 루트.
4지. 맞아?
<laughs>
맞아?
<laughs> 맞잖아, 4.
그럼 우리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6이네.
아, 뭐 내가 다 했네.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아, 조용히 해. 알았어?
네. 근데 왜요?
알겠니? 그럼 우리 지금 합이 일정하지?
근데 왜지?
어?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
매질? 아, 매질이.
아, 감자.
아,
직사각형이니까. 아, 조용히 하고 좀 들어.
네.
네.
자, 합이 일정하지?
네.
그럼 합은 2배 루트 x제곱 2개의 곱보다 어때야 돼?
제가요.
커요.
크거나 같다. 네, 16이지?
네.
그럼 1은 8이지?
냥.
여기 xy지?
냥.
맞아? 그럼 넓이의 최대값은 얼마야?
냥.
8.
8.
8.
자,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관점에 따라서 우리가 피타고라스를 모른다 쳐. 그래도 풀 수 있다. 자, 봐.
8.
What?
저기서 왜 8이 XY보다 커요?
피타고라스를 모르는데 어떻게 이걸 알아요?
아니, 만약에 이제 다른 거 쓸 거라고, 이거 말고. 답은 8이지?
아.
아, 네.
그럼 또 다른 게 보면 풀면은 우리가 2-2로 한번 가볼게. 자, 어차피 왜?
쌤, 누가 더 빨라요?
아, 똑같아 둘 다. 자, 보면은 야, 봐봐. 여기가 중점이래.
네.
맞아? 그럼 이거 뭐야? 여기가 y래. 그럼 여기 얼마야?
오, 2Y.
아, 여기 피타고라스 써야 되구나. 미안. <laughs> 자, 여기 2y지.
아,
아, 뭐야.
그다음에 여기 얼마야?
뭐야. 아, 뭐야. EX.
2x. 그럼 여기도 뭐야? 지금 직각삼각형이지.
사인.
왜? 우리가 지름을 기준으로 하는 원주각은 무조건 몇 도라고? 90도라고. 그래서 얘도 뭐가 돼야 돼? 피타고라스 정리가 돼야 돼.
근데 쌤,
네, 푸는 방법 똑같아. 왜?
그냥 저거 P, C에 한 다음에 XY 그거 한 거 아니에요?
방금 했잖아.
그거잖아, 그게.
야, 이런 방법도 있고 이런 방법도 있다고.
아유, 이런.
아까 했잖아 우리 그거는.
역시 유상진 과거.
수업 안
아, 나 기억력 무엇?
됐어? 자, 다음 14번 보자.
네.
자, 14번도 봐봐. 자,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인데 문제에서 뭐래? x 곱하기 y가 양수고 x 플러스 y가 3이래.
합이 일정하죠?
맞아? 맞아? 그럼 합의 일정하니까 우리가 뭘 쓸 수 있어?
곱 슈뱅 슈바르츠.
근데 문제가 생겼어.
뭐요?
야, 그래. 코시슈바르츠가 왜 나와 갑자기? 산술기하를 쓸라 했는데.
아, 맞아.
아하.
자, 원래 산술기하 이렇게 쓰는 거지? 맞아?
네.
근데 조건이 뭐야?
없어요.
아니지.
X, Y가 0보다.
그치, 0보다 커야겠지? 근데 문제에서 뭐라 써있어?
3.
x 곱하기 y가 양수래. 그럼 x랑 y랑 양수야?
아니요.
아니요.
맞는데? 왜 맞을까?
아니죠. 둘 다 마이너스일 수도 있죠.
자, 봐봐. 과연 그럴까?
<laughs>
자, 얘가 플러스 플러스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아, 진짜 개빡치네. 네.
근데 마이너스끼리 더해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나와야 되잖아.
네.
근데 여기 뭐가 나왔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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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양수 양수야.
아, 뭐야. 아니, 그런 거 써도
아, 근데
아.
되는 거야.
아니 이런 거는 확실히 알고 가자고.
아니. 아, 씨발.
아.
됐어?
확실히 알고 이거 삭제해.
그래서 양수인 거야. 함부로 쓰면 안 돼. 양수 없으면.
싹캐리.
자, 그럼 보자. 다시 보자.
10분.
자, 아, 이제 산술기하 우리 맘대로 써도 돼. 인정받았어? 자, 이제 가자.
노인정.
자, x 플러스 y는 2루트 xy보다 크거나 같다.
네.
근데 x 플러스 y는 얼마야? 3.
3.
그럼 루트 xy는 2분의 3. xy는
4분의 4, 9.
4분의 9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문제는 얘가 아니야. 뭘 구하래? 쟤를 구하래. 근데 우리가 쟤 어떻게 하면 돼?
통분.
분의 1. 어, 거꾸로.
통분.
역수 역수.
그치, 통분하면 되겠지?
통분.
뭔 통분 드립이야.
통분.
통분이지.
자, 이렇게 되겠지?
아, 진짜 개빡치네.
아하하하.
맞아?
넵.
맞니?
네.
자, 그럼 x 플러스 y가 얼마야?
3분의 4.
3이란 말이야.
아, 그러니까 답이
맞아?
오케이.
근데 야, 얘가 최소가 되려면 분모가 뭐가 돼야 돼?
최대
그치, 최대가 돼야 돼. 아, 조용해. 그럼 xy는 얼마야?
3분 9
이제 4분의 9지? 근데 역수지?
네.
그럼 3이랑 뭐 곱하면 돼? 9분의 4.
4
답은 3분의 4.
3분 4
3 4.
그래서 야, 별로 안 어렵지?
3분 4
외우기만 하면 돼 이거는.
3 4 3D
어려운 게 아니라 쉬운데?
마지막 문제. 아, 벌써 마지막 문제야.
사이먼 사이먼 도미닉.
어, 이거 아닌데.
아, 우혁아.
아, 죄송합니다.
자, 마지막 문제 가자.
어, 좀 길다 문제가 근데.
자, 교육청 기출이래.
아우 쉣.
자, 보면은 우리가 2차 함수와 1차 함수가 있는데 잘 들어.
아.
두 교점 중 하나를 A라고 하자.
네.
그 다음에 꼭지점을 B라고 하자. 그 다음에 AB의 중점이 있대. 이렇게. 이렇게.
네.
거기에서 아이씨. 거기에서 중점이 C 맞냐? 거기에서 Y축의 수선의 발을 내리래. 이렇게.
오호.
됐어?
네.
그때 수선의 발을 H라고 할 때 CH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래.
아, 미친.
말이 맞네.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저 CH를 찾자 그냥. 알겠니? 그럼 우리가 CH 찾으려면 일단 뭘 찾아야 돼? A와 B를 찾아서 중점을 찾아야 돼. 그럼 A부터 찾자. 자, A는 얘와 얘의 교점이지. 그럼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ax는 a분의 1 x네. 맞아? 자, 귀찮으니까 양변 a 곱할게. 왜? 어차피 a는 0이 아닌 양수야. 왜? 오른쪽 위로 가고 있으니까.
오.
그래서 이것도 알 수 있네. a는 양수구나. 됐어?
오.
됐니? 자, 그럼 얘는 a 곱하면 ax제곱 마이너스 2a제곱 x, 그다음 넘기면 마이너스 x지.
네.
맞아? 그럼 얘는 ax제곱 마이너스 2a제곱 플러스 1의 x는 0이지.
네.
그러니까 얘네 우리 x로 묶자.
마이너스 1 아니야?
어디?
아니구나.
묶었어 마이너스. 그럼 얘 뭐가 돼? 마이너스 2a제곱 마이너스 1는 0이지. 그럼 따라서 x는 뭐야? 0 또는 a분의 2a제곱 마이너스 1이야. 그러니까 이해돼? 이해되니? 자, 근데 봐봐. 0은 뭐야? 여기 교점이 0인 거야. 그럼 a, x좌표는 뭐가 되는 거야?
양.
A분의 2a제곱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 다음 뭐가 나오겠지?
어.
자, 근데 나는 문제를 다 읽어봐서 y좌표는 안 구해도 되겠다가 보여. 왜? 어차피 이 길이는 x좌표잖아. y좌표 쓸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x좌표, x좌표의 중점에 x좌표만 찾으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해돼? 돼? 그럼 난 바로 b 찾을게. 자, b 찾으면 꼭지점이지? 얘 쉽다. 얘 꼭지점 x좌표 얼마야?
블라 블라.
에이, 뭐 블라블라야. 표정 바꾸면 되잖아.
아, すいません.
돼?
응?
이해돼? 돼?
꼭지점이.
이 꼭지점.
누가 몰라 저거.
오!
이렇게 되잖아.
그러네.
맞아? 어. 자, 됐어? 그럼 우리 x좌표 이제 중점이니까 c는 뭐가 되는 거야? 두 개 더한 다음에 2로 나누는 거지.
C.
네.
그럼 2a분의 얘가 a분의 a제곱이니까 3a제곱 마이너스 1이네.
침착하게.
오.
와, 침착하게.
오.
여기까지 이해돼?
네.
됐니? 자, 얘도 문제가 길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 자, 그 다음 가자.
이야.
오.
그 다음 CH 길이는 건 뭐가 되는 거야? 얘 x좌표잖아.
네.
이해돼?
네.
그럼 얼마야? 2a분의 3a제곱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내가 뭘 구하래? 얘의 최소값을 구하래. 이제 문제가 시작이야.
오. <laughs>
자, 뭐가 보여 우리는? 양수가 보이네?
미팅.
뭐 어떻게 풀어야 돼?
맞아? 최소값이네? 일단 뭐가 생각나야 돼?
시뱅 시바르츠.
아, 그거.
산술기하가 생각나야지. 아, 슈바르츠는 제곱 제곱이고 산술기하는 양수.
싼스.
제곱의 제곱이야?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이런 게 코시 슈바르츠고 산술기하는 양수. 됐어? 그럼 봐봐. 뭐야? 보기 어렵잖아. 그래서 나는 얘를 따로따로 볼 거야. 그럼 뭐가 돼버려? 2분의 3a 마이너스 2분의 a가 되겠네.
2분의 3a 마이너스 2분의 A 뭐야?
근데 내가 이걸 이렇게 쓸게.
아니 2분의 A요?
잠깐만, 나 뭐 잘못했냐 여기?
맞아, 아니?
2 마이너스 2A.
아, 야, 아까 틀렸다. 이거 플러스다. 아,
이런 된장.
잠깐만, 맞나? 플러스 같은데?
엥? 띵?
아, 플러스. 아, 어디서부터 잘못됐을까? 이렇게 된다.
어디서부터 잘못?
자, 일단 이렇게 풀고 내가 A 다시 해볼게.
네.
자, 그러면 A 다시 하자 그냥.
괜찮아요?
A 다시 해보자. 자, A만 뜨면 이게 플러스인지 확인하자. 자, A는 뭐냐면 얘와 얘와 교점이니까 빨리 가자.
제가 방금 말한 게 그거야. 아니.
x제곱 마이너스 2ax는 a분의 1x. 자, a 곱하면 ax제곱 넘기면 마이너스에 2a 플러스 1에 제곱이잖아 이거. 아니네.
아하.
아, 여기 제곱이잖아.
맞네요.
곱했으니까. 맞아? 요거에 x에 얘는 0이잖아. 그럼 x로 묶으면 a x 마이너스 2a 제곱 플러스 1에 는 0. 아, 그럼 a는 뭐야? x는 0 또는 a분의 2a 제곱 플러스 2다. 아까 여기서 잘못했나 보다. 됐어? 자, 빠르게 수정했어. 다행이다, 수정됐어 여기서. 그럼 여기 뭐가 돼버려? 플러스가 돼버린다 거야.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지?
아니 2A분의
아, 뭐야. 그래 고맙다. 자, 2a분의 1이 되지? 맞아? 이렇게 봤더니 둘 다 양수네?
아니.
두 개 곱하면 어때? 4분의 3 일정하네?
네?
둘이 곱하면 4분의 3이잖아. A 없어지고. 그럼 곱이 일정하네?
그래서요?
그때 뭘 구하래? 합의 최소값을 구하래.
오.
그럼 딱 떨어지네 우리 산술기하가. 그럼 보자. 자, 보면은 우리가 얘는 2 루트 얘 곱하면 얼마야? 4분의 3이지.
네.
맞아? 그럼 얘는 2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지.
오, 루트 3?
그럼 얘는 뭐야? 루트 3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최소값은 얼마야?
루트 3.
루트 3이 되는 거야.
미쳤다.
됐어?
와, 이 새끼 때문에 그 몇 분 지났죠?
어, 꺼. 상제 꺼.
방울멘트.
아, 없어. 빨리 꺼. 그딴 척 하지 마.